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입니다. 오늘은 검색기 종목 공부했어요. 기준봉이 세워지면 센 종목은 다음날 단타 기회도 있지만 우리는 눌림 올 때까지 기다려 분할 매수 접근해요. 기준봉 중간 가격이나 일목 기준선 근처에서 분할 매수하여 평균 단가 낮춰요. 기준봉 시초가 손절 잡고 대응 전략 세워보아요. 이렇게 일목 기준선 지지받는 종목은 3일에서 5일 안에 상승 가능성 높아지고 일목 기준선 깨고 내려오는 종목은 기준봉 시초가 근처나 시초가 깨고 다시 올라오는 종목 또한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는 점 참고해서 공부해보세요. 지금까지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였습니다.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